안녕하십니까. 권소장의 대구경매 권순형 소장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대구 인근의 다양한 경매 물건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북구 동변동 동변초등학교 북측에 위치해 있는 삼 층 다가구주택 경매 물건인데요. 이천이 년에 사용 승인된 삼 층 건물로 동측으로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다가구주택은 아파트와 달리 임차인들이 여러 명이 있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으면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권리분석을 꼼꼼하게 하셔야 합니다. 특히 다가구는 명도해야 할 가구도 많고 금액 자체가 크기 때문에 대출을 비롯한 자금 계획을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경매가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예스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해당 물건 낙찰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물건 정보와 위치 등을 보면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건 위치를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대구 북구 동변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바로 남쪽으로 금호강이 위치해 있고 어, 서측으로는 북대구 아이씨, 북측으로는 서변 아이씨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어, 연경지구 아파트 단지로 갈 수 있고, 여기는 서변동 아파트 단지, 이쪽에는 또 동변동 아파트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측으로 금호 워터플리스가 공사 진행 중에 있고, 어, 또 밑으로는 금당공단과 유통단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확대해서 보면 동측으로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어, 동변초등학교와 동변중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은 아파트 단지, 어, 다가구 주택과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번 물건이 요 물건인데 바로 앞쪽에는 어, 놀이터로 형성이 되어 있고, 주차는 여기 두 대 정도 할 수 있고, 어, 건물 앞쪽에도 두 대 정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일일칠삼이공 번이고 대구지방법원 본원에서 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일 열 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북구 동변동 육팔팔 다시 십 번지이고 물건 종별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 육십 점 육 평, 건물 면적 백팔 점 사 평이고 감정가 사억 칠천육십만 원에서 이 회 유찰 삼 차이고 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일에 이억 삼천육십만 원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입찰보증금은 이천삼백십만 원짜리 수표 한 장 준비하시면 되고, 여기는 범어동으로 가시면 됩니다.
건축물 현황도 일 층 도면입니다. 이쪽이 동측으로 팔 미터 도로이고 여기가 현관 입구, 어, 현관 입구 쪽으로 주차가 두 대 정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공부상에는 한 층에 두 가구씩 되어 있으나 어, 이렇게 두 가구씩 되어 있으나 현황상에는 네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에는 일 점 오 룸, 여기도 일 점 오 룸, 어, 여기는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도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도면에 보시면 화장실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로 어, 건축 때부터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은 동일한 구조이고 어, 각 층에 일 점 오 룸 두 개, 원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은 계단실 기준으로 이렇게 공부상에는 두 가구로 되어 있으나 현황상 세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원룸, 이쪽은 일 점 오 룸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삼 층은 일 점 오 룸 하나, 원룸 하나, 투룸 하나로 총 가구수는 열한 가구, 일 점 오 룸 다섯 개, 원룸 다섯 개, 투룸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대구시 북구 동변동 동변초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삼 층 다가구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 육십 점 육 평, 건물 면적 백팔 점 사 평의 삼 층 다가구 주택이며 총 열한 개의 호실로 되어 있으며 동측으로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감정가 사억 칠천만 원에서 현재 이 회 유찰이 되어 삼 차 사십구 퍼센트인 이억 삼천만 원에 오는 십일월 십삼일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직접 사용이나 투자로 보시는 분들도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 년 이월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외관 상태는 노후가 되어 보이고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면은 대리석으로 측면과 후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주차는 총 두 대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 년에 매매가 되면서 측면과 후면의 드라이비트는 새로 한 것으로 보여 내부도 일부 수리는 되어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인근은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된 주택지대이며 관리만 잘 하시면 임대 수요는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물건은 이십이 년 정도 된 다가구 주택으로 특성상 단기 매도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에 입찰가 산정하실 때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일 층에서 삼 층은 공부상 두 가구씩 되어 있으나 현황상에는 일 층과 이 층은 일 점 오 룸 두 개, 원룸 두 개, 삼 층은 원룸 한 개, 일 점 오 룸 한 개, 이 룸 한 개로 총 열한 개의 호실로 되어 있어 향후 원상회복의 문제가 발생될 수 있음을 인지하시고 입찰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최저가 기준 예상 수익률을 보면 원룸은 이백이십만 원, 일 점 오 룸은 이백이십오만 원, 삼 층의 투룸은 오백삼십오만 원 정도 임대 가능할 것으로 보여 이렇게 임대가 완료됐을 때 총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에 월세는 이백육십만 원이 나옵니다. 대출은 낙찰가 사십 퍼센트 정도인 구천이백만 원 정도 예상되어 총 예상 수익률은 이십삼 점 팔 퍼센트가 됩니다. 대출은 낙찰가의 사십 퍼센트, 신탁대출은 감정가의 육십 또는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나 개인 신용도나 디에스알도 보기 때문에 대출 필요하신 분은 입찰 전에 미리 확인해 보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네이버 부동산 매물 정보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바로 앞쪽에 놀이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어, 위쪽으로 매물이 하나 나와 있고 여기는 거의 비슷한 연도에 지어진 건물들입니다. 여기도 다가구 주택 삼 층 건물이고 매매가 사억 이천만 원, 평당 육백칠십육만 원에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이천이 년 유월입니다. 여기도 대지 면적은 육십이 점 일 평, 건물 면적은 백육 점 이 평입니다. 현재 이 건물이 평당 육백칠십만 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다가구 주택이고 매매가 삼억 구천만 원, 평당 육백오십일만 원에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이천이 년 십일월입니다. 여기도 어, 토지 면적은 오십구 점 구 평, 건물 면적은 구십오 점 칠 평입니다. 어, 여기도 건물을 한번 보... 현재 이 건물이 평당 육백오십만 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삼 층 다가구 주택이고 매매가는 삼억, 사용승인은 이천일 년 십일월이고 어, 토지 면적 육십 점 육 평, 건물 면적은 어, 삼십육 점 이 평으로 나오는데 어, 현재 이 건물이 평당 오백만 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인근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바로 뒤편에 이십 년 오월에 거래가 있었고, 어, 대지 육십일 평, 연면적 백삼 평, 평당 사백구십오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었습니다. 사용승인은 이천삼 년이고 매매가는 삼억이었습니다. 여기도 이십 년 유월에 거래가 있었고 대지 육십 평, 연면적 백다섯 평, 어, 평당 오백삼십이만 원에 거래가 있었고 이천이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어, 매매가는 삼억 이천이백만 원이고 여기도 건물을 한번 보면 어, 현재 이 건물이 평당 오백삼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어, 최근에 거래된 내역으로 여기는 이십사 년도 팔월달 어, 대지 육십일 평, 연면적 백칠 평, 평당 오백만 원 정도의 거래가 있었고 여기도 이천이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어, 현재 이 건물이 평당 오백만 원 정도의 어, 이십사 년도 팔월달에 거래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십삼 년도 유월달 거래이고 대지 육십일 평, 연면적 백 평, 평당 칠백오십이만 원에 거래가 있었고 여기도 이천이 년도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여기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었고 어, 현재 이 건물이 평당 칠백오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었습니다. 여기도 이십사 년도 오월달 거래이고 대지 오십구 평, 연면적 백오 평, 평당 오백삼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있었고 이천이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삼억 천삼백이었고 어, 여기도 건물을 한번 보면 어, 현재 이 건물이 평당 오백삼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었습니다. 매각 토지 건물 현황입니다. 감정평가 시점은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보존등기는 이천이 년 삼월 이십이일이고 토지는 동변동 육팔팔 다시 십 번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비행기 소음이 좀 있는 지역입니다. 토지 면적은 육십 점 육 평, 토지 감정가는 이억 육천이백육십만 원이고 건물은 삼 층 건물로 되어 있고 한 층에 두 가구씩 되어 있습니다. 사용승인은 이천이 년 이월 이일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설비가 되어 있고 건물 면적은 백팔 점 사 평, 건물 감정가는 이억 칠백구십만 원입니다. 토지와 건물 감정가 합계는 사억 칠천만 원이고 여기 공부상에는 여섯 가구로 되어 있는데 현황상에는 열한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배당요구 종기는 이십사 년 일월 사일이고 어, 임차인들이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가량의 임차가 되어 있고 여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여기 확정일자가 좀 늦은 임차인은 보증금이 전액 변제되지 않으면 잔액이 인수될 수 있습니다. 임차인 수는 총 아홉 명, 임차보증금 합계는 이억 천칠백만 원, 월세는 오십구만 원이 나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도 보겠습니다. 채권형 합계는 사억 삼천팔십만 원이고 이천이 년 삼월 이십이일 소유권이 보존 등기로 되어 있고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에 공산농협에서 근저당권이 구천육백만 원의 말소 기준권리가 되고 말소 기준권리 아래는 다 말소 처리가 됩니다. 어, 임차권으로 인한 삼천백만 원의 강제 경매가 진행 중이고 어, 공산농협에서 일억 삼천만 원에 이미 경매로 진행되는 중복 사건입니다. 지금까지 대구시 북구 동변동에 위치한 삼 층 다가구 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토지 면적 육십 점 육 평, 건물 면적 백팔 점 사 평으로 감정가 사억 칠천만 원에서 이 회 유찰이 되어 현재 사십구 퍼센트인 이억 삼천만 원으로 실수요로 보시는 분이면 괜찮은 금액으로 보여 이번 회차에 입찰을 추천드립니다. 동변동 인근으로 다가구 주택 찾으시는 분들은 저렴한 가격에 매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보여집니다. 다만 물건의 특성상 단기 매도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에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 입찰하셔야겠습니다. 경매는 입찰 과정보다는 낙찰 후 과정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경매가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예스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입찰부터 낙찰 후 과정까지 확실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